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리플은 삼 점 오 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육 개월간 이어진 삼각수렴 패턴을 마침내 돌파했죠. 이번 돌파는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유티씨 기준 오후 열 시 거래량이 폭발했습니다. 일억 사천만 리플이 단숨에 거래되며 시장이 요동쳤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기관 매수 신호였죠. 고래들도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백만 개 이상 보유한 지갑수가 이천칠백사십 개를 넘었어요. 이들이 보유한 물량만 무려 사백칠십삼억 개에 달합니다. 그런데도 매도는 거의 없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칠월 초 이후 고래의 거래소 유입량이 구십 퍼센트 넘게 줄었어요. 즉, 매도 압력이 거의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엠에이씨디도 강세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알에스아이도 부담없는 지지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기술적 흐름이 정말 완벽하네요. 이제 파생상품 시장을 볼 차례입니다. 리플의 미결 제약정이 백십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선물 이티에프로 기관 자금이 몰리고 있어요. 여기에 리플 씨이오가 한 말이 화제가 됐죠. 우린 스위프트 거래의 십사 퍼센트를 가져올 수 있다. 에스더블유아이에프티의 연간 송금량은 이십일조 달러에 달합니다. 글로벌 송금 시장도 계속 커지고 있고요. 이천이십구 년엔 일조 달러를 넘길 거라는 전망입니다. 리플은 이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게다가 미국 규제도 긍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리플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것도 큰 의미가 있죠. 물론 에스이씨 항소는 여전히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점이 단기 변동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요 지지선만 지켜낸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삼 점 오 달러 위에 머무르면 다음 목표는 뚜렷하죠. 삼 점 육 달러, 사 점 육 달러, 그리고 육 달러까지 단계별로 열려 있습니다. 이 구간만 통과하면 시야는 넓어집니다. 고래들은 여전히 조용히 리플을 보유 중입니다. 반면 개미 투자자들은 들썩이고 있어요. 지금 시장에선 에프오엠오가 퍼지고 있습니다. 신규 보유자 수도 꾸준히 늘고 있어요. 단기 보유자들의 홀딩 비율도 상승 중입니다. 기관과 고래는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죠. 이 모든 흐름은 중장기 상승을 가리킵니다. 에스더블유아이에프티 거래 일부만 확보해도 리플은 십 달러가 가능합니다. 시장 구조도 그 방향을 지지하고 있어요. 신호들은 대부분 긍정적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지나친 낙관은 금물입니다. 삼 점 오 오 아래로 떨어지면 다시 조정이 올 수 있어요. 지금은 냉정한 관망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요약하자면 돌파는 이미 확인됐습니다. 기관과 고래는 여전히 리플을 쓸어 담고 있어요. 사 달러, 육 달러, 그리고 마침내 십 달러까지 시계는 돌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검증된 전문가와 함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상 노블비트입니다.